십구 번 부실법 시행 후 수탁자가 부당이득한 건 뭐라 그랬어요? 수탁자는 뭘 돌려주면 돼? 돈 돌려주면 돼요. 부동산을 돌려주는 게 아니에요. 이 부동산은 수탁자 소유고요. 수탁자는 신탁자로 받은 돈을 부당이득으로 돌려줘야 됩니다. 부동산이 아니라. 십구 번 틀렸어요. 수탁자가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고요. 다만 수탁자는 신탁자로부터 받은, 받은 돈을 돌려주면 됩니다. 그게 십, 뭐 이거 십팔 번하고 십구 번. 이 십팔 번이죠. 십구 번이죠. 그래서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가 관한 법률 시행 후 돌려주는 것은 돈입니다. 문제는 어, 명의상약정이, 명의상약정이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에 있었던 경우, 계약 명의상약정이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에 있었던 경우에는, 그러니까 법 시행 전, 시행 후로 나눠서 시행 후 명의상약정, 이때는 수탁자는 매수자금을 부당으로 돌려줘야 돼요. 그런데 십구 번처럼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 명의상약정 플러스 등기, 그 상태에서 불법 시행이 됐어. 유예기간 내 실명등기 안 했어. 이때 수탁자가 부당이득한 건 부동산 자체, 이렇게 됩니다. 이 십구 번은요, 뺄 걸 그랬어요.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과 후를 나눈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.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, 전 명의상약정 및 등기가 되어 있을 때 수탁자가 부당이득한 것은 부동산이니까 신탁자에게 부동산 자체를 돌려줘야 되지만, 반면에 부동산 실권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후, 후 명의상 약정 및 등기가 되어 있을 때는 수탁자가 신탁자에게 돌려줄 것은 매수자금, 이렇게만 나눠서 기억하시면 되겠죠. 특히 최근에는 후만 나오니까 이렇게 기억을 하시되, 최근에 하도 좀 이상한 판례들을 출제하는 경향이 있어서 노파심에 넣어놓은 거예요, 십구 번은.
부동산 실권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시행 전과 후로 나눠서 시행 전 명의신탁 약정 및 등기, 이때 수탁자가 돌려줄 것은 부동산 자체. 시행 후 명의신탁 약정 및 등기, 이때 수탁자가 돌려줘야 될 건 매수자금. 요렇게만 구별해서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그래서 판례를 다 살펴봤습니다.